안녕하세요. 이야기 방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영조 임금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무렵의 일이었습니다. 한양 종로 외곽 장시장 근처에는 가난이 질병처럼 퍼져 있었지요. 흉년이 세 해째 이어지고 전염병까지 돌아 백성들은 굶주림에 신음했습니다. 양반가에서도 하인을 내보내야 할 만큼 살림이 어려워지자 노비들의 값은 끝없이 떨어졌습니다. 장터에서는 사람값이 짐승값만도 못하다는 절망스러운 한숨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지요. 그렇게 사람의 존엄마저 땅에 떨어진 참혹한 시절이었습니다. 이 시절 한양에는 윤서라는 이름의 도령이 한 사람 살고 있었습니다. 좌참찬 댁의 서출로 태어난 윤서는 어려서부터 남들과 달랐지요. 다섯 살 무렵 큰 열병을 앓은 뒤로 말이 어눌해지고 행동이 느려져 사람들은 그를 바보 도령이라 부르며 손가락질했습니다. 하지만 윤서의 성품만큼은 순한 양과도 같았습니다. 고집 한번 부린 적 없고 남의 말이라면 무엇이든 곧이곧대로 믿는 순박한 마음씨를 지녔지요. 갸름한 얼굴에 항상 멍한 눈빛이 맴돌았지만 그 눈동자 깊은 곳에는 누구도 알아채지 못하는 따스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윤서의 집안은 겉으로는 화목해 보였으나 속은 썩어 있었습니다. 냉정한 양부는 서출인 윤서를 집안의 수치로 여겼고 계모는 눈길 한번 주지 않았지요. 특히 윤서의 이복형인 윤경은 탐욕으로 가득한 자였습니다. 윤경은 늘 윤서의 재산을 노리며 그림자처럼 감시했습니다. 다행히 집안 머슴 만성만은 달랐습니다. 윤서를 어려서부터 챙긴 충직한 이 사내는 도령의 유일한 벗이었지요. 그리고 장터에서 종종 마주치던 이름 모를 여노비 하나가 있었는데 윤서는 그녀의 슬픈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윤서의 하루는 단조로웠습니다. 아침이면 시장에 나갔다 해질녘에 돌아오는 것이 전부였지요. 그러던 어느 봄날 장터에서 한 여노비가 매를 맞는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인으로 보이는 사내가 몽둥이로 여인의 등을 내리칠 때마다 피가 옷에 배어들었습니다. 인연이 또 그릇을 깨뜨렸다. 여인은 신음 한번 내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매를 맞았지요. 하지만 윤서는 보았습니다. 그녀의 떨리는 눈동자 속에서 살려달라는 미세한 외침을 말이지요. 그 순간 윤서의 가슴 속에 알 수 없는 불길함이 피어올랐습니다. 장터 뒤편에서는 수상한 사내들이 은전을 주고받으며 무언가를 속삭이는 모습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윤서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지 못했지만 가슴 한편이 무거워졌지요. 그날 오후 여노비는 결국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주인은 귀찮다는 듯 소리쳤지요. 이 년 다섯 냥이면 가져가라. 어차피 곧 죽을 것이다. 주변 사람들은 비웃으며 수군거렸습니다. 바보 도령이 또 쓸데없는 짓을 하려는구나. 윤서는 머뭇거렸습니다. 다섯 냥은 그가 모아둔 전 재산과도 같은 돈이었지요. 하지만 여인의 눈빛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결국 윤서는 떨리는 손으로 품속에서 은전을 꺼냈습니다. 그 순간 저만치 떨어진 곳에서 윤경의 부하가 이 광경을 몰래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음흉한 미소가 번졌지요. 윤서는 여노비를 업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계모는 대문에서부터 소리를 질렀지요. 미친 것이냐. 집안 망신도 유분수지 어디서 주워온 천것을 드리느냐. 만석이 나서서 말렸지만 계모의 노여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양부 또한 차가운 눈빛으로 윤서를 내려다보았지요. 내일 아침에 당장 내보내라. 하지만 윤서는 이번만큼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평생 고개만 숙이고 살던 그가 처음으로 자기 입으로 말했습니다. 아, 아니 되옵니다. 이 사람은 제가 지켜야 합니다. 어눌한 말투였지만 그 안에 담긴 결연함만큼은 누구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만석은 여인을 행랑채로 옮겼고 그날 밤 윤서는 처음으로 여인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련. 그렇게 부르니 왠지 가슴속 깊은 곳이 울렸습니다. 아련이 혼절한 채 사흘째 깨어나지 못하던 밤이었습니다. 윤서는 얕은 잠에 빠졌다가 기이한 꿈을 꾸었지요. 어둠 속에서 붉은 저고리를 입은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여인의 얼굴은 희미했으나 목소리만큼은 또렷했습니다. 그 아이를 버리지 말라. 너의 인연이니라. 윤서는 꿈속에서 묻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아련을 가리키며 다시 한번 속삭였지요. 피보다 깊은 것이 정이니 그 아이를 지켜라. 그 순간 붉은 빛이 번쩍이며 여인은 사라졌습니다. 윤서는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고 무언가 중요한 예감이 스쳤지요. 행랑채를 향해 달려가 보니 아련은 여전히 깨어나지 못한 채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이전보다 혈색이 조금 돌아 있었지요. 윤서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그녀 곁을 지켰습니다. 밖에서는 귀뚜라미 소리만 쓸쓸히 울고 있었습니다. 사흘 만에 아련이 깨어났을 때 윤서는 처음으로 분노라는 감정을 배웠습니다. 만석이 상처에 약을 바르기 위해 아련의 등을 드러냈을 때 윤서는 그 광경에 숨이 막혔지요. 등 전체에 새겨진 혹독한 매질 자국. 오래된 상처 위에 새로운 상처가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 이렇게까지. 윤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평생 화를 내본 적 없던 그였지만 그 순간만큼은 주먹을 불끈 쥐었지요. 아련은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자다가도 비명을 지르며 깨어나곤 했지요. 윤서는 만석과 함께 한양의 한약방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귀한 약재를 구하기 위해 자신의 물건을 하나둘 팔아야 했지만 윤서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름이 지나자 아련의 상처는 조금씩 아물어 갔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말없는 신뢰가 쌓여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련이 윤서에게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도령님, 제가 사실은 본래 노비가 아니었습니다. 윤서는 놀란 눈으로 아련을 바라보았지요. 아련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원래 한양의 어느 양반가 서녀로 태어났습니다. 비록 첩의 딸이었으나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며 자랐지요. 하지만 아련이 열다섯 살 되던 해 집안에 큰 변고가 일어났습니다. 정모께서 저를 모함하셨습니다. 제가 집안의 귀중품을 훔쳤다고 말이지요. 억울한 누명을 쓴 아련은 하루아침에 노비로 떨어졌습니다. 아버지마저 정모의 말만 믿고 그녀를 내쳤지요. 그 뒤로 여러 곳을 떠돌다가 도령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윤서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하지만 아련의 이야기 속에는 무언가 더 깊은 비밀이 숨어 있는 듯했지요. 아련이 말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의 배후에는 윤서의 집안과 연결된 음모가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봄이 깊어지면서 아련의 몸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련은 윤서에게 말했습니다. 도령님, 제가 글을 가르쳐 드려도 되겠습니까? 윤서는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지요. 날마다 해가 뉘엿뉘엿 질 무렵이면 두 사람은 행랑채에 마주 앉아 천자문을 읽었습니다. 윤서의 말은 여전히 어눌했지만 아련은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가르쳤지요. 하늘 천, 따지. 도령님께서는 생각보다 글을 빨리 익히십니다. 윤서는 부끄러워하며 웃었습니다. 평생 바보 취급을 받아온 그였기에 누군가의 칭찬이 낯설고도 따뜻했지요. 어느 날 저녁, 윤서는 아련을 위해 장터에서 비녀 하나를 사왔습니다. 값싼 나무 비녀였지만 정성스럽게 고른 것이었지요. 아련이 이것을... 아련은 비녀를 받아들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 선물을 해준 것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도령님.
그렇게 말하는 아련의 목소리는 떨렸고 윤서의 귓가도 붉게 물들었지요. 하지만 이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윤경의 부하들이 이 모든 장면을 몰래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말이지요. 윤경은 무언가 큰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달빛이 밝았습니다. 윤서가 잠에 들려던 찰나 행랑채 쪽에서 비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도령님. 윤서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뛰쳐나갔습니다. 행랑채에는 검은 옷을 입은 사내 셋이 아련을 끌고 가려 하고 있었지요. 누, 누구냐? 윤서가 외치자 사내 중 하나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바보 도령은 가만히 계시지요. 이년은 우리가 데려가야 할 사람이오. 윤서는 온몸이 떨렸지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사내들 앞을 가로막고 아련을 감쌌지요. 안 된다. 아련은 내가 지킨다. 그 순간 사내 하나가 몽둥이를 휘둘렀습니다. 윤서의 어깨에 둔탁한 소리와 함께 피가 터졌지요. 도령님. 아련이 비명을 질렀지만 윤서는 쓰러지면서도 아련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만석이 횃불을 들고 달려왔고 사내들은 급히 도망쳤습니다. 윤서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지만 희미한 의식 속에서도 아련의 손을 꼭 쥐고 있었지요. 나 때문에 도령님이. 아련은 죄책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자신이 없었다면 윤서가 다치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지요. 두 사람의 운명은 이제 벼랑 끝으로 몰려가고 있었습니다. 윤서가 알아눕자 만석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만석은 윤서의 침상 곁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도령님, 제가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만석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요. 아련 낭자는 도령님과 같은 핏줄입니다. 윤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만석을 바라보았습니다. 만석은 숨겨왔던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련은 좌참찬의 자식이었습니다. 윤서와는 친모가 다른 이복누이였지요. 돌아가신 큰마님께서 낳으신 따님이 바로 아련 낭자입니다. 하지만 큰마님께서 해산 뒤 몸져 누우시자 윤경 도련님께서 윤경은 아련의 존재가 자신의 상속에 방해가 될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큰마님이 돌아가시자마자 갓난아기였던 아련을 몰래 내다 버렸던 것이지요. 그 아기가 어찌어찌 살아남아 천민손에 자라다가 결국 노비로 팔려 다니게 된 것이옵니다. 윤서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정성껏 보살핀 사람이 바로 이복누이였다는 사실에 머리가 어지러웠지요. 그렇다면 아련은 그렇습니다.
이 집안의 적통 혈육이십니다. 만석의 말이 끝나자 밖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늘도 이 비극을 슬퍼하는 듯했지요. 사흘 밤낮을 앓던 윤서는 겨우 정신을 차렸습니다. 만석의 말은 윤서의 마음속에 큰 파문을 일으켰지요. 하지만 동시에 무언가가 명확해졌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다. 신분이 무엇이든 혈연이 어떻든 아련은 자신이 반드시 지켜야 할 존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윤서는 평생 단순하고 순박하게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아래에서 무언가가 자라고 있었지요. 나는 바보가 아니다. 단지 느릴 뿐이다. 윤서는 자신이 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이지요. 한편 아련은 윤서가 자신을 위해 다쳤다는 사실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도령님을 괴롭게 하지 않겠습니다. 아련은 몰래 짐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떠나야겠다고 결심한 것이지요. 자신이 없어야 윤서가 평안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윤서는 그녀의 마음을 눈치챘습니다. 그리고 결코 그녀를 떠나보내지 않기로 굳게 다짐했지요. 바로 그날 밤 윤경이 직접 행랑채로 찾아왔습니다. 형님, 무슨 일이십니까? 윤서가 묻자 윤경은 냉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서방님이라 불러야 하지 않겠느냐, 아련아. 아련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지요. 윤경은 비웃으며 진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련은 단순한 양반가 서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좌참찬 정모의 적통 혈육이었지요. 이 계집이 바로 아버님의 큰딸이다. 어리석게도 내가 버린 것을 내가 주워왔구나. 윤서는 충격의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윤경이 아련을 노비로 만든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그녀가 적통이라면 윤경의 상속권이 위태로워지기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걱정 마라. 이제 곧 이 계집은 다시 노비 문서에 오를 것이다. 윤경은 이미 관아의 관리까지 매수해 두었습니다. 아련의 신분을 영원히 노비로 고정시킬 음모를 꾸민 것이지요. 형님, 그럴 수는 없습니다. 윤서가 외쳤지만 윤경은 코웃음만 쳤습니다. 바보 주제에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렇게 말하고 윤경은 사라졌습니다. 이튿날 아침 좌참찬이 직접 윤서를 불렀습니다. 대청마루에는 윤경과 계모가 앉아 있었고 아련은 포박당한 채 무릎을 꿇고 있었지요. 아버님, 윤서가 다가가려 하자 좌참찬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멈춰라. 내가 저 연호비를 탐하여 집안을 더럽혔다는 말이 사실이냐? 그런 것이 아니옵니다. 아련은 아버님의 딸이옵니다. 하지만 좌참찬은 윤경의 말만 믿고 있었습니다. 윤경은 이미 거짓 증인까지 준비해 두었지요. 이 폐륜아, 내가 여종을 탐하고도 모자라 거짓말까지 지어내느냐. 좌참찬의 호통에 윤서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오늘부로 너는 이 집안에서 쫓겨난다. 다시는 문 앞에도 얼씬거리지 마라. 아버님, 제발. 하지만 좌참찬은 돌아서 버렸습니다. 윤서는 대문 밖으로 내던져졌고 아련은 다시 포박당한 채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도령님. 아련의 절규가 들렸지만 윤서는 막을 수 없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윤서는 모든 것을 잃은 채 한양 거리를 비틀거리며 걸었지요. 평생 의지했던 집도 가족도 그리고 지켜야 할 사람마저 모두 잃어버렸습니다. 하늘은 무심히 빗줄기를 쏟아냈습니다. 사흘을 굶고 거리를 헤매던 윤서는 문득 멈춰섰습니다. 나는 포기할 수 없다. 비록 어눌하고 느리지만 윤서에게도 지켜야 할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라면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지요. 윤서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관아에 가야 한다. 만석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만석은 지난 세월 몰래 모아둔 증거들을 내놓았지요. 아련이 좌참찬의 딸임을 증명할 문서와 윤경의 범행을 입증할 증인들이었습니다. 도령님, 이것으로 싸워 보십시오. 윤서는 떨리는 손으로 문서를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관아로 향했지요. 한양의 한 성부 관아는 위압적이었지만 윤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로 한 것입니다. 한성부 관아의 대청에는 좌참찬과 윤경, 그리고 관계된 모든 이들이 모였습니다. 윤서는 떨리는 목소리로 탄원을 시작했습니다. 소, 소인은 아련이 좌참찬 댁의 적통 자손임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경은 비웃었습니다. 바보의 헛소리를 누가 믿겠느냐. 하지만 윤서는 하나씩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만석이 간직했던 큰마님의 해산 기록이 나왔지요. 그 문서에는 딸을 낳았다는 기록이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이것은 거짓 문서다. 윤경이 소리쳤지만 관아의 서기가 확인한 결과 진본임이 밝혀졌습니다. 이어서 당시 산파였던 노파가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직접 받아낸 아기였습니다.
윤경 도련님께서 그 아기를 빼돌리라 명하셨지요. 노파의 증언에 좌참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만석이 또 다른 증거를 내놓았습니다. 윤경이 관아의 관리에게 뇌물을 주고 아련의 신분을 조작하려 했던 증거였지요. 이 자는 거짓말을 하고 있소. 윤경이 발악했지만 증거는 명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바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윤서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목소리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지요. 아련은 제 누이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간입니다. 노비가 아니라 당당한 양반가의 자손이옵니다. 대청은 숙연해졌습니다. 좌판관이 좌참찬을 향해 물었습니다. 좌참찬, 이 증거들을 어찌 보시오? 좌참찬은 무너지는 표정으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모든 것이 진실이었습니다. 자신이 윤경의 말만 믿고 진짜 딸을 버렸던 것이지요. 윤경, 내가 정령. 좌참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윤경은 창백한 얼굴로 뒤로 물러섰지만 이미 관아의 나졸들이 그를 에워쌌습니다. 윤경은 위증과 신분 위조, 그리고 살인교사 혐의로 잡아들이라. 좌판관의 명령이 떨어지자 윤경은 무릎이 꺾였습니다. 그리고 포박당한 채 끌려가던 아련이 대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그치지 않았지요. 윤서는 칼을 들지도 큰 소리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심과 꾸준함이 사람들을 움직인 것입니다. 진실은 마침내 빛을 보았습니다. 관아의 판결이 내려진 뒤 아련은 정식으로 좌참찬 댁의 적통 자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좌참찬은 아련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내 딸아, 용서해 다오. 하지만 아련은 선뜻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잃어버린 세월이 너무 길었고 그 안에 고통이 너무 깊었기 때문이지요. 윤서는 조용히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밤 아련은 윤서를 찾아왔습니다. 도령님, 아니 오라버님. 아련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초반에 꾸었던 꿈이 있습니다. 붉은 저고리를 입은 여인이 나타났었지요. 윤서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신도 똑같은 꿈을 꾸었기 때문이지요. 저도 같은 꿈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만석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 여인은 아마도 큰마님의 혼이었을 것입니다. 두 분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이지요. 아련의 친모는 죽어서도 딸을 걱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윤서의 꿈에 나타나 아련을 지키라 당부했던 것이지요. 어머님께서. 아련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윤서는 그녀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누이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켜보고 계실 것입니다. 그날 밤 하늘에는 별이 유난히 많이 떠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밝은 별 하나가 두 사람을 내려다보는 것 같았지요. 좌참찬은 뒤늦게나마 진실을 깨닫고 눈물로 참회했습니다. 윤경이 저지른 악행들이 모두 드러나자 집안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련은 자유로웠습니다. 노비에서 벗어나 당당한 양반가의 딸로 돌아온 것이지요. 며칠 뒤 윤경에 대한 최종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신분 위조와 살인교사 혐의로 윤경은 관노로 떨어졌습니다. 평생 천한 일을 하며 속죄해야 하는 형벌이었지요. 좌참찬은 깊은 회한에 빠졌습니다. 욕심 많은 아들만 믿고 진짜 딸을 버렸던 자신의 어리석음이 뼈저리게 후회되었지요. 윤서는 모든 죄에서 풀려났습니다. 오히려 누이를 되찾아준 효자로 칭송받았습니다. 어느 봄날 오후 아련이 윤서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이제 고운 비단옷을 입은 양반가의 규수였지요. 오라버님. 아련은 윤서 앞에 조용히 앉았습니다. 오라버님이 아니었다면 이 몸은 진작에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윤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누이가 살아주어서 고맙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피리로 맺어진 남매였지만 그들을 진짜로 이어준 것은 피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절망 속에서 서로를 지켜준 깊은 정이었지요. 이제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아련이 물었습니다. 윤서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저는 사람을 돕고 싶습니다. 저처럼 소외받는 사람들을 말이지요. 아련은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두 사람은 신분이 다른 남매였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해가 흘렀습니다. 윤서와 아련은 한양 외곽의 작은 활인서를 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료로 약을 나누어 주고 밥을 베풀었지요. 사람들은 처음에 의아해했습니다. 바보 도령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윤서는 묵묵히 자신이 할 일을 해나갔습니다. 말은 여전히 어눌했지만 그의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따뜻했지요. 어느 날 장터에서 한 여노비가 매를 맞고 있었습니다. 윤서는 그 광경을 보며 몇 해 전 아련을 구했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망설임 없이 윤서는 다가갔습니다. 제가 이 사람을 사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활인서로 데려와 자유를 주었지요. 아련은 오라버니를 보며 말했습니다.
오라버님은 정말 변하지 않으십니다. 윤서는 수줍게 웃었습니다. 사람을 귀히 여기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이라 배웠습니다. 장터에서 다섯 냥을 꺼내던 그날처럼 윤서는 여전히 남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놓았습니다. 그것이 바보 같은 짓이라 손가락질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윤서는 개의치 않았지요. 활인서 마당에는 매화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봄이 오면 하얀 꽃을 피우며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는 듯했지요. 바람이 불어와 매화꽃 한 송이가 떨어졌습니다. 윤서는 그것을 주워 아련에게 건넸습니다. 누이, 예, 오라버님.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윤서는 바보라 불렸지만 그 누구보다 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한 사람을 구했고 결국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빠른 말재주나 영리함이 아니라 사람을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윤서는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